이강인이 가진 무기는 포르투갈이 가진 유일한 약점을 허물 수 있는 penetration과 같다. 현재 해외 유력 외신들이 한국인조차 쉽사리 예상 못했던 특급 조커의 등장을 보고 당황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포르투갈은 벤투 감독의 성향을 분석한 후 이강인을 전력외라고 판단했는데 대반전이 있었고, 이에 이강인이 가진 장점이 포르투갈의 치명적 약점을 공략할 수 있다는 전망까지 이어졌는데요. 대체 어떤 내용인지와 아울러 포르투갈이 가나를 이긴 상황에서 H조의 판세 예측까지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한국과 우루과이의 경기가 끝나고 우루과이 감독과 선수들의 한국 칭찬 릴레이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먼저 한국을 상대로 어렵게 경기를 풀어간 끝에 무승부에 그친 디에고 알론소 우루과이 감독은 한국이 굉장히 잘해서 공을 빼앗는 데에 어려움이 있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알론소 감독은 경기 뒤 기자회견에서 후반전에는 우리가 공 점유율을 좀 높였지만 한국이 잘했기에 더 활발한 경기를 펼치기에는 공격력이 부족했다. 전반적으로는 잘 싸웠다고 생각한다라고 소감을 말했습니다. 경기 후 MVP로 선정된 레알 마드리드의 월드클래스 발베르데도 한국의 경기력에 적잖게 놀란 모습이었는데요. 그는 치열한 경기였다. 한국은 굉장히 잘했다라고 평가했고, 한국은 공을 갖고 통제하려는 성향의 팀이라며 아무리 수비가 따라붙더라도 공을 잘 뺏기지 않아 구멍을 찾으려고 노력했다라고 말했습니다. 한국의 미드필더진을 높게 평가한 것입니다. 이날 경기에서 빛났던 한국의 황인범은 자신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경기 후 믹스트존에서 만난 황인범은 만족스러운 부분이 있었지만 결과는 아쉽다. 결과를 승점 1점이 아니라 3점을 가지고 갈 수 있었다면 완벽한 경기였는데 너무 아쉽다라고 아쉬움을 드러내면서도 세계적인 축제에서 마냥 얼어있지 않고 우리가 해왔던 축구를 보여줬다. 우루과이와 대등한 경기를 펼쳤다는 사실만으로도 자신감이 붙었다. 이 자신감을 토대로 다음 경기를 잘 준비를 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한국의 16강 확률이 올라간 상황에서 한국의 우주의 기운까지 몰리고 있습니다. 포르투갈이 가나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었는데 이는 한국 입장에서 최상의 결과입니다. 현실적으로 따져봤을 때 포르투갈이 3승을 한다고 가정하는 것이 우리의 16강 진출 확률을 높이는 요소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정말 그랬다면 좋겠지만 우리나라가 조 1위로 진출할 확률은 희박하고 사실상 2위 자리 놓고 싸우는 가나와 우루과이의 승점을 사실상 1위 가능성 높은 팀이 가져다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포르투갈이 가나와 우루과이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고 우리가 가나를 상대로 이긴다고 가정하면 포르투갈은 16강 진출을 조기 확정시킵니다. 하지만 아직 김칫국은 금물입니다. 포르투갈은 가나를 상대로 말 그대로 진땀승을 거두었습니다. 누가 가나를 약체라고 했던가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가나는 우승 후보 가운데 한 팀으로 꼽히는 포르투갈을 혼쭐냈습니다. 포르투갈이 이기긴 했지만 가나도 결코 무시할 수 없는 팀이라는 것이 증명됐습니다. 가나의 오토 아도 감독은 수비의 숫자를 늘린 5백을 들고 나왔습니다. 가나는 원래 포백을 기본 수비 전술로 쓰지만 포르투갈의 강력한 공격력에 대비하기 위해 중앙 수비를 한 명 더 늘린 것입니다. 5백을 쓴 것을 봤을 때 가나는 최소한 지지 않는 경기로 승점을 챙기겠다는 계산이었습니다.
가나의 전술은 성공적이었습니다. 극단적인 수비 전술을 쓰며 크리스티아누 호날두가 버틴 포르투갈의 예봉을 꺾었고 가나는 비록 전반에 슈팅을 기록하진 못했지만 호날두와 주앙 펠릭스, 브루누 페르난데스가 버틴 포르투갈의 공격 예봉을 완벽하게 차단했습니다. 전반에 극단적인 수비를 선보인 가나는 후반에 발톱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안드레 아이유를 앞세운 전방 공격이 살아나면서 포르투갈을 당황하게 한 것은 가나의 저력을 확인할 수 있는 대목이었습니다. 한편 포르투갈은 가나의 진땀승을 거두고 나서 포르투갈 내에서는 H조가 진짜 죽음의 조였다며 질색하고 있습니다. 직전에 한국도 강호 우루과이를 상대로 선전을 하는 것을 두 눈으로 지켜봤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포르투갈은 마지막 한국전까지 절대 방심할 수 없다는 분위기가 퍼져 있는 상황. 그런데 한국 경기에서 뜻밖의 특이점을 발견하며 놀랐습니다. 바로 이강인의 출전이었습니다. 여타 전문가들이 그러했듯 포르투갈의 축구 전문가들도 이강인이 한국의 전력에 포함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벤투 감독을 경험해본 그들은 고집불통 벤투가 모험을 걸지 않을 것이라고 판단한 것입니다. 실제로 벤투는 지난 평가전 때 한국으로 멀리 비행해온 이강인을 단 1분도 쓰지 않았고 이강을 써야 하지 않겠느냐는 한국 여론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철학을 끝까지 밀어붙였습니다. 그런데 벤투 감독이 본선에서는 융통성을 발휘했습니다. 지난 경기들에서는 어떻게든 수비 지역부터 시작되는 빌드업 축구를 보여줬었고 교체 카드도 좀처럼 사용하지 않는 보수적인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본선이 시작되자 선수들에게 과감하게 롱볼을 지시했으며 이른 시간 3장의 교체 카드를 한 번에 쓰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활용점정은 이강인이었습니다. 이에 포르투갈 전문가들은 이강인이 실제로 경기에 나설 줄은 몰랐다며 라리가에서 촉망받는 이 뛰어난 선수를 경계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러면서 이강인은 가나전에서 보인 포르투갈이 가진 약점을 허물 수 있는 선수라고 전망했습니다. 포르투갈은 우승 후보 전력이라고 평가받지만 약점도 존재하는데 바로 수비진과 중원의 기동성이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가나도 후반전 포르투갈의 기동성이 떨어진 상태에서 여러 번 찬스를 만들어냈습니다. 수비진과 중원의 기동성이 떨어지면 수비라인의 균열이 생기고 이 사이로 위협적인 스루패스와 크로스가 들어간다면 좋은 득점 찬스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제일 잘할 수가 있는 선수가 이강인이라며 포르투갈은 경계했습니다. 이강인의 왼발은 라리가에서도 탑 수준의 킬러 패스를 날릴 수 있는 예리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포르투갈이 경계하고 있는 만큼 벤투 감독도 이강인을 더 적극적으로 활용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우선 한국은 다가오는 가나전에 모든 힘을 쏟아 부어야 합니다. 우리는 월드컵을 10번 나가서 단 한 번도 2차전에서 승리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또한 한국 축구 역사상 손꼽히는 참사인 알제리 참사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 당시 알제리를 반드시 이겨야 할 1승 제물로 생각했지만 상상 이상의 알제리 경기력에 처참히 무너졌습니다. 지난날들의 교훈을 되새기며 다가오는 가나전의 우루과이전만큼 멋진 경기력을 보여주길 기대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꼭 좀 부탁드리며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